밭에 오늘 단합대회 왔습니다. 이야, 백군입니다. 백군 천군 윷놀이 한판 벌어집니다.
저는 연로인데요.
예.
백골 찍지 마.
<laughs> 예, 예. 천군 백군 화이팅! 판이 6판이 왔습니다. 예, 삼삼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걸 하고 가야 됩니까? 아니면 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까?
마음대로 해야지.
그러니까 아니 그게 틀려. 아니 그래 그래서 그 무릎 룰을 정했으니까. 오케이. 아니 정하고
네 번째 갈 때 네 번째 이제 마지막. 지금 윷놀이 준비 중에 잠시 한 카트 찍어봅니다. 자, 윷놀이가 지금 잠시 후에 시작되겠습니다. 청군이 간다. 아, 벌써 6판 가고 6판 가고.
아니야, 이거 나쁜 건데 뭐
아, 상관없어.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뭐야, 뭐야.
자, 뭐 이런 거 많이 하지 마. 자, 우리는 똑똑한 것만 하면 된다.
모판이다, 모판이다. 와. 예.
돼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다, 개.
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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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주세요, 주세요. 아니, 손대지 마. 아니, 던질 때 남의 거 또야, 또야.
아, 안 돼! 난리 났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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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이야.
청백 1등.
우리 모해가 죽.
맞다!
이거.
예! 이겼다! 백군 이겼다! 백군 이겼다! 난리 났다! 오늘 청백 게임에서 예, 백군이 이겼습니다. 선물 타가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봅니다.
아니 물.
와, 백군 화이팅! 예, 윷놀이 한판 예, 청백 갈라졌습니다. 예, 이것으로 예, 윷놀이 한판 끝났습니다. 또 다음 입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여기는 한국자유총연맹 서구지회였습니다.